당신이 이 영상을 보게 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임진년 용띠로서 당신의 생애는 물론 특별하며 지금 이 순간에 당신의 인생 궤적이 무엇인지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은 현재 을사년 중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당신의 사주에서 음양이 교차하는 중요한 변곡점으로 여러 가지 생각과 감정이 교차하는 시기입니다. 이는 당신의 내면적 갈등과 외부 세계와의 조화를 추구해야 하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혼란과 불안은 이러한 큰 변화의 일부입니다. 당신의 기운은 점차 새로운 단계로 나아가려 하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겪게 되는 성장의 불편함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는 당신의 인생에 있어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으므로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마음속에 반복되는 생각이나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도 사주 명리학적으로 해석하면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는 풍수지리에서 말하는 내면의 지리가 불안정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과 감정의 흐름이 현재 당신의 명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산수와 어긋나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불안은 당신이 지금까지 쌓아온 내면의 갈등과 외부 세계의 요구 사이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당신의 내면에 숨겨진 이러한 불안은 앞으로의 변화를 예고하는 중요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사주에서 볼 때 올해 유월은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기회의 시기입니다. 이 기간 동안 당신에게는 여러 가지 기회가 찾아올 것이며 이는 곧 당신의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기회들은 당신의 사주에서 천간과 지지가 조화를 이루며 나타나는 현상으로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당신이 이 기회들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내년과 그 이후의 인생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모든 결정을 신중하게 하고 주변 상황을 잘 살펴 적절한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인간관계에 대해 살펴볼 차례입니다. 사주에서는 이번 달 당신이 사람들과 만나는 자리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이며 기존의 관계도 더욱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당신이 평소보다 더 개방적이고 이해심 깊은 모습을 보일 필요가 있습니다. 소통의 색상으로는 파란색과 녹색을 추천합니다. 이 색상들은 평화와 성장을 상징하며 대화의 질을 높이는 데에도 도움을 줄 것입니다. 재물 측면에서 보면 이번 달 당신은 특별한 숫자 칠과 구에 유의해야 합니다. 이 숫자들이 당신의 재물운을 상징하며 이 숫자들을 활용한 금융계획이나 투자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방향으로는 동쪽을 주목하세요. 동쪽은 새로운 시작과 희망을 의미하며 재물 관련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좋은 기운을 제공합니다. 또한 일상에서 소소한 행운을 불러들이기 위해 주머니에 동전을 넣고 다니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에 있어서는 규칙적인 생활과 적당한 운동이 필수입니다. 이 시기에 건강을 강화하기 위해 초록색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초록색은 건강과 회복을 상징하며 신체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매일 아침 동쪽을 바라보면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 순간 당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신의 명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당신이 자신의 운명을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하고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기회는 항상 준비된 자의 편이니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최선을 다해 나아가세요. 당신의 인생이 한층 더 빛나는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